대선수 화이팅! 자신있게 자신있게 서준아.
할 수 있어.
배운다 생각하고. 나이스! 나이스 돌아.
잘했어.
돌아 돌아. 그렇지 좌우로 돌아 계속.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. 돌아야 돼. 딴 데 봐 집중 집중해.
집중해. 잘할 수 있어, 서준이.
다리만 치워 다리만 치워 다리만 치워. 서준아 계속해. 옆으로 사이드 가야 돼 사이드 가야 돼.
할 수 있어.
팔 빼 팔 빼 들지 말고 오케이 들지 말고 팔 빼. 빼내 빼내 사이드 사이드 왼쪽 왼쪽.
왼 왼쪽.
왼쪽 돌아가 가야지 올라가야지 서준아 올라가야지.
서준아 올라타. 할 수 있어.
마운트 올라가야지.
해.
그렇지 그래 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니온벨리 니온벨리 에이 그렇지 아 좋아
잘했어. 잘했어.
잡히면 안돼 서준아 잡히면 안돼 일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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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 중심 잡아 어이 그렇지 올 올 잘하고 있어 잘한다 중심 잡아 중심 잡아 다 치워 손 뜯어내 손 뜯어내 손 뜯어내 손 뜯어내 서준 손 뜯어내 상대방 손 뜯어내 상대방 손목 뜯어내 손 뜯어내 뜯어내 못 잡게 뜯어내 뜯어 그냥 뜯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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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고 눌러 눌러 앞으로 넘어가서 조금만 좀 조금만 더 뒤로 조금만 뒤로 조금만 더 뒤로 살짝 됐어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무릎 머리에서 무릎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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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 그렇지 안 넘어지 조심 그렇지 다리 잡고 있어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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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고 있어
서준아 할 수 있어. 봐봐. 오. 서준 잘한다. 그렇지. 손 뜯어내. 잘하고 있어. 못 잡게 뜯어내. 할 수 있어. 눌러 힘줘. 잘하고 있어.
서준아 1분 30초 1분 들지 마 들지 마 들지 마 들지 마 그렇지 무릎으로 눌러 그렇지 그렇지 아 멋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야 끝까지 해 서준이 어디 봐 집중해 앞에 봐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계속 공격 서준아 다 왔어 다 왔어 결승이야 서준아 금메달 엉덩이 백 잡히면 안돼 백 잡히면 안돼 백 잡히면 안돼 가야지 가야지 잡히면 안돼 빨리 가야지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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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준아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목 풀고 나와 나와 상대가 바라봐 올라가 올라가 서준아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올라 그렇지 눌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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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준아 눌러 눌러 40초 40초 서준아 누르고 있어 안돼 돌아가면 안돼 눌러 다리 다리 피고 다리 피고 눌러 아 올라가 그렇지 아 그렇지 눌러 서준아 눌러 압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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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데 보지 마딴 데 보지 마 압박 압박 손 눌러 눌러 숨도 쉬지 말고 눌러
들지 마. 그렇지. 서준이 잘한다. 집중해. 그렇지. 서준 다시. 가야지. 파이팅. 다시. 서준아 나와. 서준아 올라타. 올라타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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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 눌러. 서준이 잘한다.
20초 20초 서준아 20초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서준아 20초 20초 다 왔어 다 왔어 서준아 다 왔어 다 왔어 금메달이야 금메달 다 왔어 누르고 있어 머리 앞으로 숙여 머리 앞으로 숙여 그렇지 9 8 7 6
힘줘. 힘줘. 좀만 더. 15초. 잘한다. 앞으로 숙여. 됐다.
오케이 와
서준아 이겼어.
인사하고 서준 상대방 일으켜주고 인사하고.
서준, 서준 인사.